승급전인가? 나이스! 드디어! 제발! 팀 좋아라. 와, 드디어 도착했다. 스발 가보자고. 할 수 있다. 삐했다 삐했다 삐했다. 하나 올렸다. 그리고 중통형 조심히. 삐꾸 스나 있다. 삐꾸 스나.
해줄게. 해봐.
기다려봐. 해체하지. 어. 형, 형, 형!
그때 삐부 올라가 있다. 그냥 올라가만 있어. 올라가만 있어.
오빠, 오빠, 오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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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끼.
저 잡어.
봐야 돼요.
형.
해봐. 오른쪽 위에 올라가 있어. 올라가 있어.
아, 슬프는 거 오버했다 이거. 아, 아니, 아니, 아, 중동. 아니, 아.
Mission failed. Blue team wins.
패스포 안 맞았다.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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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낙하, 개구 낙하, 개구 낙하, 개구 낙하. A돌, 야, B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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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돌. 야, 다운. 피셔니 몰라, 피셔니 몰라. 나이스. 얘 라플이야. 나왔다, 삐었다.
Mission clear. Blue team wins.
체크다운, 체크 하나 더. 쌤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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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멀리. 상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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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거리.
삼거리로.
사운드. 다운, 다운, 다운.
예방 하나, 예방 하나, 예방 하나, 예방.
에방, 에방, 하나 에방에 불배, 하나 에방에 불배.
어, 센터 빨리. 센터.
끝나게. 하나, 히, 히, 아, 하단, 하단, 하단. 하나 필, 하나 필. 다운, 다운, 다운.
Shot.
기다려봐. 아까 얘 목탁 낚시했거든. 조심해봐.
목탁
목탁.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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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형 혼자인데?
꽈놓고 나면 말해서 필이야. 꽈놓고 말해서 필.
쌍문 나온 거 봐줄게. 아, 내가 깨워볼게, 내가 깨워볼게.
십 년 디씨, 십 년 디씨. 롱 디씨였다.
하나 더.
필 살아있다. 필 살아있어.
하나 더 조심. 심지어 하나 더 조심.
고사리다 형. 조심해야 된다.
오른쪽 넘어와서 형, 형 해줘야 돼. 형 해줘야 돼.
적배 있다. 적배 있다.
형 해줘야 돼. 나이스. 형, 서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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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래. 서래, 서래. 서라고 대문 봐. 서라고 대문 봐. 와, 포포.
포. 삥났다. 포.
아, 대문 나온 거 봐봐. 깨벼, 깨벼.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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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이거 봐, 이거 봐.
얘 와봐, 얘 와봐, 얘 와봐, 얘 와봐. 맞아, 얘 왔다, 얘 왔다, 얘 박스. 애쇼 하나 더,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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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와, 나이스! 아, 진짜. 끝났다.
내가 다 했다 진짜. 인정? Nice! 자자, 랭킹을 볼까요? 육십사 등. 육십사 등 혜준힝. 쫄주?
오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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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오케이 하나 더 있는데 이거? 오케이 다운 다운 다운. 서래봐야 이단 서래 이단 서래.
Mission clear. Red team win.
아, 잡아버렸네. 까비.
Nice.
오케이, 사도 포함 까먹.
아이씨 놀래라. 왜 반샷.
어디에요?
울비 오는 거 라이플 카르테리 반샷. 그 잠옷 입고 있는 캐릭터 있거든. 일공삼인데.
미친 새끼가 이거.
반샷 여기 있잖아.
와야지 그럼. 이걸 참아? 아우 재정비 그럼. 이 새끼 언삼에서 딱대기 하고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삐리. 이 변태 새끼.
하다.
오, 도라인가 봐 얘.
진짜 잘했다. 야, 형한테 배우는 잘하는구나.
<laughs>
역시 블레.
넘어가서 롱설 해줘요. 롱설 해줘요.
못 넘어갔어요.
뭐야?
또 싸는.
무섭는데? 왔다. 뒤에 또 온 거 다운. 깨벽 왔다. 깨벽 오는 거 해줄게. 대문 봐봐. 오른쪽에 딱 붙어서 봐봐.
아이고야. 내려왔다. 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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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 잡으러 갔다.
오.
나이스.
죽어라고 달려봐도 멀어져 갈 뿐. 그렇다고 여기에서 멈출 순 없어. 이판사판 달려가자 승리를 위해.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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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바우.